2025년 5월 18일 오전 6시경 인천국제공항 제1터미널 가는 길. 지난 1년이 주마등처럼 지나갑니다. 고맙고 사랑한 기억만 가져갈게요. 좋은 기억만. 자, 벌써 터미널이 보이죠? 보통 가평에서 2시간에서 2시간 반 걸리는데 오늘은 1시간 20분 만에 왔습니다. 새벽이라서. 자, 아시아나 체크인 카운터는 보통 A부터 C. 그 근방에서 짐을 정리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예, 집에서 무게를 못 쟀다. 뭐를 빼야 되는데 못 뺐다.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. 엄청 편리하죠? 네. 캐리어 터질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 짱. 전광판에 가서 편명, 도착지, 출발 시간 확인하고 체크인 카운터를 봅니다. 너무 이릅니다, 지금은. 네, 구석탱이에 여기 <laughs> 스팟 하나 발견. 충전하면서 누워 있어요. <laughs> 피곤해요. 자, 3시간 딱 전이 되면 체크인 카운터가 뜹니다. 확인된 체크인 카운터 근처에 가서 셀프 체크인 해서 수화물 스티커 받고 보딩 패스 받고 짐을 붙입니다. 승무원이 도와주실 거예요. 걱정 말아요. 기내 수화물, 붙이는 수화물 뭐가 되는지 안 되는지 미리미리 집에서 확인하고 짐 싸세요. 안 그러면 비행기 놓쳐요. 보딩 패스에 나와 있는 게이트 확인하시고 그 게이트와 가장 가까운 출국장 쪽으로 갑니다. 아무 데나 들어가도 상관없는데요. 그냥 그렇게 하시면 편하죠. 이제 들어갑니다. 저는 보통 최소한 보딩 시간 1시간 반 전에 들어갑니다. 출국 순서 마치고 나와서 탑승구 게이트 번호 확인해서 쭉 갑니다. 시간 남아서 스타벅스 북카페에서 카페라떼 한 잔 시켜서 잠깐 앉아있다 갑니다. 네, 기프트권이 남아서요. 이거 안 쓰면 없어져서요. 네, 써야죠. 네, 없어지기 전에. 자, 이제 쭉 갑니다. 게이트 번호 7번이었죠? 탑승구 쭉 갑니다. 자, 한국 사람들 부지런해요. 10시 15분 보딩 시간인데 벌써 다 이렇게 와서 줄 서 있습니다. 네네네. 자, 쭉 내려가서 비행기 타러 갈 거예요. 아시아나 항공. 자, 저는 비즈니스 아니고, 자, 일반석. <laughs> 비즈니스 못지않은 비상구좌석. 다리를 쭉쭉 펼 수가 있어요. 스트레칭 할 수 있어요. 돈 더 내야 돼요. 그래도 괜찮아요. 제 컨디션 중요하니까 조금 더 내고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가는 거 추천. 14시간 장난 아니거든요. 제가 국적기 타는 이유죠. 한식 맛있어요. 짱 맛있어요. 떡 디저트. 자, 요걸로 탑승 끝.